벨라의 감성 타로 벨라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내 주변에 혹시 나를 좋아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pick a card를 준비를 했어요. 마음에 드시는 번호 골라주세요. 고르셨죠? 그럼 리딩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꼭 꼭꼭 눌러주세요. 강아지들이 또 망나니같이 뛰어다니기 시작해서 조금 시끄럽게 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1번. 내 주변에 나를 좋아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긴 있으신데 내게 아닌 것 같아서 잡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 같아요. 뭔가 확실하지 않은, 손에 공을 들고도 지금 동전을 들고도 확실하게 잡지 못했잖아요. 그건 내가 잡아도 되는 사람인지 내가 지켜도 되는 사람인지 아직 확신이 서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확신이 서질 않다 보니까 마음이 있어도 뭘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지키고는 싶어요. 지켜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킨다라는 건 계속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마음을 고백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고백하고 싶고 뭔가 잘 조율을 맞추고 뭔가 맞춰가면서 하고 싶은 거죠. 물을 바깥에와 안쪽으로 붓고 있어요. 그거는 내 마음을 같이 함께하고 싶은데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 스타카드가 나왔어요. 왜냐면 스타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인기가 있는 사람이고 주변에 나 아닌 누군가가 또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섣불리 다가오지 못한다는 거죠. 섣불리 다가오지 못하고 지금 굉장히 망설임이 많다라는 거예요. 마음은 굉장히 많은데 Lovers 카드까지 함께 나왔어요. 이 사람 정말 나를 다 너무 많이 짝사랑하고 계시는 분이네요. 연인이 되고 싶고 사랑을 하고 싶고 혼자 눈을 뜨든 감든 뭐를 하든 자꾸 눈앞에 아른거리기 때문에 일이 잘 안 된다라는 분이세요.
약간 제가 이 결과 카드를 봤을 때 뭐였냐면, 주변에 우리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있다면 도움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 사랑을 전달하고 싶어요. 내 사랑을 전하고 싶고 어떻게든 말하고 싶은데 그게 지금 되지가 않다 보니까 굉장히 망설임이 많고 좀 누가 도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연애적인 조언 카드에서도 지금 짝사랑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나에 대한 매력이나 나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여전히 짝사랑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혹시 주변에 나를 눈여겨보고 있거나 나에게 제대로 말 걸지 못하고 있거나 나를 슬쩍슬쩍 보고는 있지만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 라고 느껴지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나를 지금 짝사랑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 천사가 말해주는 조언은 당신의 예측이나 직감이 있다면 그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벤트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 대비하세요 라고 나와요. 어떤 이벤트, 어떤 고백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고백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천사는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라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만약에 그 상대가 어느 날 뜬금없이 커피 한잔 할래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뭔가 어물쭈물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한번 주변을 둘러보신다면 어쩌면 눈에 띄는 사람이 하나가 딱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지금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이고 나에게 뭔가 고백하고 싶어서 우물쭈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못난이는 아니에요. 못난이는 아니고 나보다 연하일 가능성도 있고요. 혹은 나이가 좀 있지만 동안이어서 어려 보일 수 있는 사람일 수 있다. 그 상대가 그럼으로 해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나에게 어떤 관심의 표현을 못할 수도 있고, 나이가 많기 때문에 미안한 마음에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거일 수도 있고, 내가 너무나 스타이기 때문에 나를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어요. 마음엔 있지만 주변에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망설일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리딩 할게요. 2번 분, 나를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굉장히 도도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직급이 좀 있어요. 직급이 있고 지위가 있는 분이세요. 그런 분이 지금 나에게 관심이 있는데 한우물만 파고 있다라는 거죠. 나만 바라보고 있다. 나만 바라보고 있고 나의 지위와 능력 때문에 감히 이렇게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있다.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되느냐, 내 마음을. 그러다 보니 지금 갈등의 고조에 있어요. 어쩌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고 나와 친분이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그 너를 보고 있는 다른 누군가와 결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승리를 해야 된다. 너를 얻기 위해서. 하지만 너를 얻고 나면 난 굉장히 피곤할 것 같고 지쳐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도 든다라는 거예요. 현재 지쳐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주변 정리를 하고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누구를 좋아하고 있으니 너희들 건들지 마라 라고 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괜히 내가 마음에 있는데 주변에서 껄떡거리면 내가 어떻게 하지를 못하니까 그런 것들을 정리해 나가고 있다. 태양과 정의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나는 순수한 마음이라는 거고, 나한테 있어 너는 태양 같은 존재고, 해바라기 하고 싶은 거고, 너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 녹록한 사람은 아니다. 왜? 펜타클의 왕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존심도 강하고 내 거를 잃는 거에 대해서 쉽게 마음을 내려놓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만큼 냉정하고 냉철하고 뭔가 딱 저울에 올렸을 때 나와 균형이 맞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마음을 두고 있는 거고요. 마음을 두고 있는 거, 아, 이 사람과 결혼까지 생각하면서 만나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장난으로 연애만 하려고 만난다기보다는 좀 오래 갈 사이, 결혼까지 할 수 있다면 더더욱 좋은 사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을 지금 그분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연애적인 조언에서는 열정이 나왔어요. 지금 당신을 향한 가슴은 굉장히 뜨겁고 이제 열정이 넘치지만, 너를 생각하는 내 마음은 열정이 넘치고 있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고백을 해온다? 이거는 고백을 해오기는 하겠지만 내가 받아들이는 게 어떠냐예요. 그게 아마 주변 사람이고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마음을 쉽게 하지는 못하는데, 천사가 말해주는 조언은 no예요. 대답은 아니라고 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이 질문에 다른 카드가 한번 추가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 카드의 대답이 뭐가 다른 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봐서는 no라고 나왔기 때문에 시간 언제쯤일까요? 가까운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no라는 거죠. 만약 이 상대가 나에게 나는 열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너에게 고백을 할 거야 라고 다가왔을 때는 no라고 하는 게 좋고요. 그 대답을 해주는 시기, 나도 좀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라고 해서 조금 시간을 가져라 라는 거고, 그 사람이 또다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이 왔을 때가 가까운 미래라는 거예요. 그렇게 먼 미래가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 그때의 대답은 스톱이 나와요. 아직은 포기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의 희망의 꿈이 계획의 방향으로 계속 나가십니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내 코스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유지하고 전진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내가 만약 그만둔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위협하거나 뭐 강제적으로 뭘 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 계속 가세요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정해진 대로, 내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계속 가라는 거예요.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그걸 유지해서 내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좋고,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이 사람을 애태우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조금 애매모호한 대답을 해줘도 뭐 크게 나쁜 영향을 받는다거나 그 사람이 나에게 너 나 아니면 안 돼. 너 다른 사람 만나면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위협을 한다거나 하진 않는다는 거니까 부담 갖거나 하실 필요는 없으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 분은 굉장히 상대가 강한 분이다라는 것만 아시면 되세요. 능력이 있고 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상대에 대한 자신감도 있어요. 자기가 고백을 했을 때 받아들일 거다라는 자신감도 넘치는 분이다라는 걸 아셔야지 대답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2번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3번 리딩 하겠습니다. 3번 분, 내 주변에 나를 바라보고 있거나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참, <laughs> 뭐라 해야 될까요? 되게 어떻게 보면 낭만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사람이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시작과 끝, 이게 아니라 내가 땅 했으면 결론이 지어져야 되는 어떤 그런 패기가 있는, 어린 패기가 있는 사람. 아마 연하일 가능성도 있고 연상도 있으세요. 주변에 나에게 관심이 있어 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나오는 카드에서는 어리다라고 할 수도 있고, 어리지만 계획성이 있는 사람, 그리고 굉장히 나를 자기 테두리 안에 넣어놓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라는 거고, 그 불안감이 굉장히 커요. 놓칠까봐에 대한 불안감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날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서라도 널 잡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너를 잡을 수 있다면 난 악마에게 영혼을 팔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나는 너를 애틋하게 생각하고 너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많고, 근데 그런 마음이 잠을 못 잘 정도로 불안감을 고조시킨다라는 거예요. 놓칠까봐에 대한 굉장히 계획성이 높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냥 쉽게 다가오는 게 아니라 정말 계획을 짜서 당신이 나한테서 빠져나갈 수 없는 계획, 그리고 굉장히 머리가 좋은 사람, 머리가 좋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거고, 하지만 연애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책으로 배운 사람일 수 있고, 주변에 알아보고 주변 지인들에게 듣고 누군가에게 인도를 받아서 많이 연애를 시작할 수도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나에게 있어 빛은 너다. 너를 바라보고 나는 가는 사람이다. 내가 계획을 세웠지만 내 눈에 보이는 빛은 너이기 때문에 너에게 간다라는 거고, 고백을 해올 거예요. 고백을 할 거고, 그만큼 마음이 있고 너를 생각하면 나는 사랑이 넘치고 애정이 넘친다라는 거야. 너만 생각하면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고 애정의 전선도 높아지고 너무나 같이 눈 마주치고 있고 싶고 너와 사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 사람이에요. 굉장히 짝사랑에 대한 로망 그런 것도 좀 많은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주변에 많은 인연이 있기 때문에 조언카드에서는 전 사람, 내가 정리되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고 그 상대가 아직 누군가 정리가 되지 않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정리가 돼야만이 관계가 발전을 할 수도 있고 상대가 나에게 고백을 해올 수도 있고, 왜냐면 월드카드가 앞에서 떴어요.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을 거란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걸 좀 정리를 한다라고 하면, 나 아무도 없어, 나 만나는 사람 없어 라는 거를 상대가 좀 더 인지를 하고 이 사람이 정말 혼자이구나 라는 게 느껴진다라고 하면 그만큼 추진력이 빠르다라는 거예요. 고백도 빨리 할 거고, 고백을 했을 때 내가 대답을 어떻게 해주냐에 다 따라서 관계는 정말 생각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천사의 조언을 보자면은요, 지금 계획을 다시 점검하고 조언을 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금 계획의 변형이 필요할 거고 그 필요한 계획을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상대가 나에게 왔어. 나에게 와가지고 나 지금 너를 너무 좋아하고 너를 짝사랑하고 있어. 너를 눈에 담아두고 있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했을 때, 그때 내가 만약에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썸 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울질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나을까? 저 사람이 나을까? 저울질을 할 수도 있는데 그 저울질 하는 거에서 잘 계획을 짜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말 나에게 괜찮은 사람이 될지 아닐지는 계획을 짜보라는 거고, 그 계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라. 괜히 섣부르게 로맨틱하게 나에게 다가와서 고백을 해왔기 때문에 이 사람 좋네, 괜찮네 라고 해서 섣불리 yes라고 대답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나를 점검해보고 난 후에 다시 한번 이 사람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봐라 라는 건데, 제가 여기서 한마디 더 하자고 하면은 이분은 좀 집착이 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계획이 굉장히 강하고 자기 계획에 어긋나거나 그러는 거를 참지 못하는 성격, 그리고 악마 카드가 함께 나왔기 때문에 한번 잡으면 놓지 않으려는 성향이 좀 있어요. 정말 결혼 상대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바람기가 없기 때문에. 연인으로 연애를 하기 위해서 연애를 한번 해보고 만나, 뭐 결혼을 하든 뭘 하든 하지라고 생각해서 만난다면, 만나다가 아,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어서 헤어지고 싶어도 쉽게 헤어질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걸 좀 알고 연애를 시작하시는 것도 좋고 고백을 받아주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어요. 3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4번 리딩 하겠습니다. 4번 분, 4번 뽑으신 분의 주변에 나를 좋아하거나 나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 나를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어요. 있는데, 좀 위험하다. 뭐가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어요. 너에게 내 마음을 전하러 가는데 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좀 두려움이 있다라고 봐야겠죠. 내가 마음을 전했을 때 받아줄지. 본인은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그 마음을 받아줄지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라는 거고, 이분은 굉장히 욕심이 많아요. 자신이 욕심 부리는 거는 자신의 정원 안에 넣어놔야 되는 사람, 그리고 지켜봐야 되는 거, 지켜봐야 되는 사람이라는 거고요. 조금 이분은 좀 어장관리를 할 수도 있는 사람이다 라고 좀 보여지는 것도 있고, 이분과 만나다 보면 좀 아마 다투는 일도 많을 거예요. 초반에는 서로 다투고 위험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 뭔 상관이냐라는 것 때문에 좀 다툼이 있을 수 있고, 힘카드가 나왔어요. 힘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굉장히 지금 자신의 힘으로 잡고 싶은 거, 힘으로 잡고 싶은 마음도 있고 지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당신이 나보다 좀 더 우세하다라는 거죠. 내가 4번 뽑으신 분이 자기보다 우세한 사람이기 때문에 잡고 싶은 마음이 많다라는 거고, 잡고 나서 잡혀줄 수는 있지만 쉽게 잡힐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분 주변에는 사람이 많아요. 아까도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장관리를 하는 사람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법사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말빨로 사람을 잡는 사람이고 굉장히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는 현실적인 것보다는 좀 과장된 게 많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런 분은 좀 약간은 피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여져요. 주변에 그런 말빨 있고 인물도 좋고 인기도 있는 사람이 나를 관심을 갖는다라고 해서 좋을 것도 있지만 이분에게는 정말 어장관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관계가 발전이 된다면 용서해야 된다라는 것도 있어요. 이분이 나를 어장관리했다라는 걸 알았을 때 정말 마음적으로 상처를 받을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비추해드리고 싶은 게 좀 있고요. 더 나은 뭔가를 얻을 수 있어요. 지금 것 말고 다른 사람을 좀 인지하지 못했다면, 지금 것이 다른 것에 당신이 인지하지 못했다면 뭔가 다른 게 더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열고 새롭게 흥미로운 것을 찾으라 라고 말 나와요. 지금 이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주변에 인기가 많다 보니 그 인기 많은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보이고 있어. 그래서 내가 뭔가 승리하는 것 같아. 내가 뭔가 이기는 것 같아. 내가 뭔가 대단한 걸 가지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단지 보여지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고, 나는 이 어장 안에 하나의 물고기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심취하지 말고 오히려 이 상대를 내가 좀 바꿔봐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바꾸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에 흥미를 좀 버리고 새로운 것을 말아, 주변에 새로운 누군가를 보라는 거예요. 뭐냐면 내 주변에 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더 나은 게 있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정말 인기가 많은 사람 주변에는 그 인기만큼의 나에게 돌아오는 상처도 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 굳이 그 사람이 아니더라도 더 나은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인지 못하고 이거에만 심취한다 그러면 상처는 나만 받는 거고 아픈 건 나만 아프다라는 거 꼭 아셔야 돼요. 4번 분은 조금 위험한 상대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아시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용서? 용서하고 이 사람에게서 뭘 배울 수 있을까? 배울 수 있는 건 있죠. 아, 사람을 이렇게 구슬릴 수 있구나. 사람을 이렇게 꼬실 수 있구나. 라는 거 정도는 배울 수 있겠지만 배울 게 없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아셔야 돼요. 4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5번.
5번 분, 내 주변에 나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라는 거는 여황제와 펜타클 5가 나왔어요. 이분은 잃은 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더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고 있어요. 아마 나를 굉장히 이상형으로 보고 있고 풍요로움과 어떤 여유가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고, 그 여유로움 때문에 관심도 더 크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신이 잃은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또다시 뭔가 잃을까 봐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고 걱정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더 잃고 싶지 않은 마음, 더 잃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뭔가 나에게 숨김이 있다라는 거죠. 숨기고 오겠다. 여황제와 황제가 나왔어요. 내가 너에게 어느 정도 레벨을 맞춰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거짓된 무언가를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능력이 그만큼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그만큼 된다라고 하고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예의주시하는 게 좋고, 성격은 굉장히 고집이 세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아나무인일 수도 있겠지만 나를 생각했을 때 더 잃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고집을 내세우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뭔가 감추고 오는 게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요. 본인이 되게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포장을 하고 올 수 있다라는 거죠. 나에 대한 마음은 굉장히 많고 만약 내가 받아두지 않는다면 마음을 두고 떠날 수도 있는 사람. 그러니까 포기가 빠른 거죠. 뭐 가질 수 없다면 말지 뭐 할 수도 있는 사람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남은 감정이 여운이 굉장히 오래 간다라는 거예요. 상대는 굉장히 계획적이고 한 발 물러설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나무에 왕이 나왔기 때문에 내가 이기기 위해서 한 발 물러서는 것 정도는 할 수 있다. 너에게 한 번 떠보고 네가 나에게 마음이 나에게 관심이 있나 없나 정도는 떠볼 수 있다. 하지만 자기가 황제처럼 왔지만 사실 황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황제가 아니고 나무의 왕일 가능성이 높아요. 나무의 왕은 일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자기가 가진 거에 대해서 지켜낼 줄도 아는 사람이고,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관계를 만들기 위해선 한 발 물러서서 더욱 촘촘한 계획을 세운다는 거예요. 내가 빠져나갈 수 없게끔 계획을 세우고 자기에게 다가올 수 있게끔, 자기에게 마음을 열게끔 만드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거고, 그만큼 이 사람은 내가 다루기는 쉽지 않은 사람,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연애적인 조언에서 나오는 건 당신과의 관계에서 기회를 줘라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사람은 처음에는 파트너십처럼 정말 일할 때 같이 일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해서 같은 직장 내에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관계 한번 아닌 것처럼 정말 뭐 자기한테 관심이 없는 것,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것처럼 오지만 사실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다가옴에 있어서 내가 받아주길 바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회를 줘봐라. 나한테 한번 기회를 준다면 내가 그만큼 너한테 줄게. 대가를 맞춰줄게 라는 거고요. 조언카드에서 no라고 나왔어요. No. 느낌표까지 붙었어요. 대답은 no라고 해라 이거예요. 그 상대가 나한테 고백을 해왔을 때 아니에요. 됐어요 라고 대답을 하라는 거야. 이 대답에 대해서는 나중에 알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왜 no라고 하라는지. 천사는 네가 no라고 해야 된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왜 내가 그 사람한테 no라고 했는 게 다행이다 라고 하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쉬운 마음은 있을 수 있겠어요. 왜냐면 상대가 나한테 황제처럼 왔기 때문에 아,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을 내가 놓쳤구나 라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야. 하지만 내가 no라고 했을 때 이 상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돌아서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발짝 물러서는 사람일 수 있겠지만 내가 가지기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만큼 만약 이 사람을 만났을 때 다 잃었다고 그랬잖아요. 만약 이런 사람을 다시 만났어. 거지일 수도 있고 정말 가진 거 하나 없을 수도 있고 내가 그 사람을 먹여 살려야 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은 나의 능력을 보고 온 거기 때문에 no라고 하라는 거예요. 천사가 no 해라. 그럼 나중에 왜 내가 no라고 해도 되는지, no라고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알 수 있다라는 대답을 해줬다라는 거죠. 천사의 말을 한번 들어봐 주세요. 괜히 황제처럼 멋있게 꾸미고 왔다 그래서 yes라고 하지 말고 no라고 한다 해도 나한테 문제될 거 없고 내가 놓친 거에 대해서 아쉬움이 남을 게 없다라고 나왔습니다. 네, 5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벨라의 감성 타로 벨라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꼭 꼭꼭. 안녕.